김 애기 나왔다.
아, 안녕하세요.
잠깐만 가라.
우리 이제 아기 아빠
아기 안아도 돼? <laughs>
다녀오신
아기 왜 눈 떴지?
아기 안아봐도 돼? 아, 데리고 갈 거야. 어. 가자. 가자, 이제 저쪽으로 가자.
선생님.
어?
엄마 의자에 가서 안아줘.
어, 의자에 가서 안아줄까? 아기 딸꾹질 안 해? 가을 이거 눌릴 수 있어?
응.
가을아, 여기 가까이 아, 여기 올까?
아기 그래. 엄마, 엄마.
응?
어이.
자, 아기 동생 안아봐, 가을이가. 목 조심해. 응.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되는 건가?
아이고, 아이고. 예뻐?
<laughs>
어때?
<laughs> 뭐야?
몰라.
응.
어, 마음이 어때?
반대쪽 침지.
<laughs>
그냥 어색해? 동생 아닌 것 같아?
얘가 머리
언니
어, 맞는 것 같아?
응.
아,
크다.
커?
응.
생각보다 커?
응.
살 쪘어, 이제. 잔다. 눈 감았다. 눈 떴다.
어,
<laughs>
가자, 가자.
에?
일로 와, 가자.
응.
이거 뭐하지?
머리가 고정이 안 돼서. 머리 딱 받쳐줘.
너 달래는 거야.
어때?
좋아.
마음에 들어?
아이고.
예뻐?
왜 자꾸지?
어, 아기들은 딸꾹질은 잘해.
응.
달래야겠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김치 해봐.
알겠어, 알겠어.
엄마,
뭐 엄청 나온다.
친구들한테 보여줄까?
어,
친구들한테 보여줄 거야. 이제 집에 데리고 갈까?
응.
알겠어, 알겠어,
응.
어, 알았어.
알겠어요.
그러면 예뻐해줘야 돼, 이제.
어이구, 어,
응.
엄마가 안아도 돼?
응.
응, 무겁지?
응.
엄마가 안아줄게.
얘가 나 좋은가 봐.
왜 욕을 쓰는데?
엄마, 아이가 나 왜 이렇게 좋아해?
우와.
가자.
눕혀졌나 보가?
엄마.